한길긴뜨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매직링에다가 고리 걸고 나와서 매듭 지어줍니다. 이게 사슬 하나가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한길긴뜨기는 한 번 감아줍니다. 한 번 감고 매직링 안에 넣어서 실을 감고 나오면 바늘에 세 줄이 걸리는데요. 이 상태에서 실 감고 두 줄 빼고 다시 실 감고 두 줄 빼고, 이게 바로 한길긴뜨기예요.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실 감아서 링 안에 넣어주고 이렇게 올라오면 실이 세 줄이 되죠. 이 상태에서 두 줄 빼고 다시 감아서 두 줄 빼면 한길긴뜨기 완성입니다.